성실학원 짱입니다. 네, 최선을 다해서 이어가겠습니다. Father made her clean, to clean, cleaning the room. 그랬네요. 아하. 자, 아버지는 시켰습니다. 그녀가 청소하게 이렇게 된 거죠. 어, 이게 보어예요. 보어예요. 그 다음에 clean이라는 clean이라는 동사는 clean, clean이라는 동사는 무엇 무엇을 를 청소하다 라는 뜻의 타동사와 깨끗한 이란 뜻의 형용사이기 때문에 여기서 보어로 쓰인 요 clean은 동사의 의미로 의미상의 목적어를 갖는 거죠. 의미상의 목적어. 그러면 그 방을 청소하게 아버지가 그녀에게 시켰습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잠깐 설명을 드리면 시키다라는 뜻의 사역동사는 make, have, let이 있는데 목적격 보어로 원형 부정사를 갖습니다. 자, have의 경우는 have, 뭐 목적어, 그 다음에 과거 분사를 갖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는 어떠한 의미냐면 내가 유리하면 시키는 거고 불리하면 당하는 겁니다. 근데 어, 어떤 사람들이 make로서 그런 걸 할 수 있냐고 묻는 경우인데 거의 쓰지 않는, 않습니다. have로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준사역 동사는 사역 동사는 시키다라는 뜻의 동사죠. 그런데 준사역 동사의 준은 이건 오십 퍼센트라는 뜻입니다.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는 사역 동사라는 뜻이에요. 자, 그럼 목적격 보어로 help는 사역 동사와 마찬가지로 원형 부정사를 갖기도 하고 to부정사를 갖기도 해요. 둘 다 돼. 둘 다 돼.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오십 퍼센트만 사역 동사와 같다는 의미에서 준사역 동사라고 이름을 지어준 겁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father made her. 아버지가 그녀에게 시켰습니다. 어떻게 시켰어요? 얘는 지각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현재 분사 오면 돼, 안 돼? 안 돼요. 그래서 clean the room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요거를 선생님이 이렇게 지우고 이제 깨끗하게 써볼까? 이거 다 지우자. Clean the room. 자, clean이 지금 이 스스로 자체가 뭐가 된 거예요? 보어가 된 거야. 자, 그녀가 청소하는 게 맞죠. 그런데 이 clean의 입장에서는 그 방을 청소하는 거죠. 의미상의 목적어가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인데 이 보어를 얘를 잘 봐. 얘를 우리가 동사 원형이라고 하지 않아요. 동사 원형이라고 하지 않아. 동사 원형이면 주어, 동사, 목적어, 동사 아니야. 말이 안 되지. 그리고 목적어도 나와. 주어, 동사, 목적어, 보, 주어, 동사, 목적어, 동사, 목적어. 아, 어려워, 어려워. 안, 말도 안 돼. 이걸 뭐라 그러냐면 우리가 원형 부정사라 그래요. 그래서 부정사와 같은 역할을 한다는 거지. 준동사의 성질을 갖는다는 거야. 그런데 원래의 형태로 온 부정사라는 거예요. 원형 부정사, 즉 준동사의 공통적인 성질은 일 번 의미상의 주어를 갖는다. 이 번 시제를 갖는다. 삼 번 수동태, 능동태, 태를 갖는다. 사 번 기타 수식어를 갖는다. 기타 수식어. 기타 수식어 외에는 의미상의 목적어, 보어 뭐 다 되는 거야. 지금 얘 보면, 여기 보면 이 the room이 의미상의 목적어로서 지금 기타 수식어라는 걸 아실 수 있어요. 따라서 이 clean을 우리는 원형 부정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때 make는 사역동사로서 원형 부정사를 쓰셔야 정답이 되겠습니다.